안녕하세요. 오늘은 파나마 게이샤를 먹어볼게요. 파나마 볼칸 지역의 게이샤로 가장 하이엔드급인 엘리다 농장의 게이샤예요. 부산의 모모스커피에서 이십 그램부터 판매를 했어요. 이렇게 소량으로 판매를 해서 사람들에게 세계 최고급 커피를 맛볼 수 있게 해주셨네요. 파나마 엘리다 게이샤는 고도 천팔백 미터의 anaerobic slow dry natural 가공이에요. 가격은 이십 그램에 사천 원이에요. 그럼 원두의 중량은 맞는지 한번 볼게요. 포장지 무게 포함 이십사 그램이 넘네요. 원두의 컨디션은 어떤지 한번 살펴볼게요. 장기 발효 숙성의 경우 보통 사십팔 시간 이상을 의미하더라고요. 밝게 볶은 로스팅 포인트와 센터 컷과 전체적으로 잘 터졌어요. 원두는 전체 이십일 그램이었어요. 결점두는 없고 가장 큰 것과 가장 작은 것의 크기 차이예요. 구운 정도가 조금 다른 두 콩의 색깔 차이예요. 무산소 발효, 내추럴 가공인데 겉이 쪼글쪼글하지 않고 꽤 잘 펴졌어요. 원두 이십 그램을 이 분 사십 초 동안 구십일 도의 물로 추출합니다. 모모스커피는 추출 레시피가 너무나도 상세하게 잘 되어 있어요. 이십 그램짜리 원두를 팔면서도 물온도와 뜸들이는 물의 양, 그리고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자세한 레시피까지. 이백 그램 원두를 팔면서도 레시피 하나 없이 당당하게 판매하는 곳들은 정말 본받아야 합니다. 홈카페 유저들은 전문가가 아닙니다. 이럴 때만 과대평가하지 마세요. 예전 모모스의 파나마 나인티 플러스 게이샤보다 자스민 꽃 향기가 더 진하네요. 그럼 레시피대로 잘 추출된 커피를 마셔볼게요. 쓴맛, 산미, 꽃향기, 그리고 끝에 몰약 같은 단맛까지 정말 골고루 느껴지네요. 에티오피아 헤일룸의 플러스 알파가 된 향미예요. 끝에 꽃향기가 레몬이나 만다린 같은 과일 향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수분 가득한 촉촉한 감촉이 입안을 가득 채우네요.
많이 익은 검붉은 거봉 같은 산미도 상당히 진하게 느껴져요. 무산소 장기 발효라서 그런지 맛과 향이 많이 농축된 느낌이에요. 이 분 사십 초 이후의 끝물에서도 텁텁하거나 아린 맛은 느껴지지 않았어요. 다크하거나 스모키는 별로 없었지만 나인티 플러스보다 쓴맛의 강도는 조금 더 있어요. 단맛과 쓴맛이 어우러진 씁쓸함은 골고루 느껴지는 것 같아요. 로스팅으로 입혀진 카라멜 향미도 진하게 느껴지지는 않아요. 무산소 발효 특유의 쌍화탕 같은 한방의 향기도 은은하게 느껴집니다. 어떤 분은 파인애플의 꼭지 부분에 향처럼 인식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간혹 내추럴 가공, 컵노트에 파인애플이 적혀 있는데 이런 향을 말하는 것 같아요. 커피의 질감이 매끄럽거나 아주 부드럽지는 않아요. 완탕처럼 부들부들한 촉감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는 않아요. 발효 가공이다 보니 호불호는 꽤 있을 것 같아요. 추출 시 쿰쿰하게 느껴지는 향도 싫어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오늘은 모모스커피의 파나마 엘리다 게이샤를 먹어보았어요. 세계 최고의 게이샤를 소량 판매하여 커피의 문턱을 낮춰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빵과 함께 마시는 커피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저는 파나마 나인티 플러스보다 더 맛있게 먹었어요. 제 입맛에는 너무 잘 맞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맛있는 커피로 찾아올게요.